국내 이차전지 삼 대장으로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SK이노베이션이 있는데요. 십이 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로 비교해 봤을 때 현재 이들 각각의 주가는 좀 적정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사실 valuation은 이제 시장의 수많은 투자자들이 결정지어주는 결과물인 건데요. 어, 지금 현재 이 국내 배터리 업체들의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 valuation은 대략 한 사십오 배에서 오십 배 정도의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현재 글로벌 전기차 시장 자체도 어, 침투율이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침투율을 어, 달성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배터리 시장 규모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천오백 기가 정도까지 엄청나게 큰 성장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서 국내 업체들도 충분히 기회 요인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런 성장성이 높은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내년 실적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삼 년의 실적의 흐름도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개월 forward 피이알 valuation으로 보게 되면 대략 삼십 배 수준으로 많이 이제 낮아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충분히 우상향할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당장 주가 반등이 지금 현 시점에서 조정 이후에 바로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저희는 현 시점에서 봤을 땐 조심스럽게 하반기부터는 또 다시 성장주 같은 이런 이차전지 섹터의 주가 반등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 어, 급하게는 아니더라도 비중 확대를 하는 타이밍으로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 세 가지 종목 중에 valuation 매력도 순으로 보면 어느 게 제일 낮다고 볼 수 있을까요?
시점에서 valuation 매력도를 보면 엘지화학이 가장 매력도는 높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아까 앞에서도 질문 주셨지만 하반기에 에너지 솔루션으로 이제 대체될 수 있는 수급적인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더군다나 이제 어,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이번 파워데이에 폭스바겐이 각형으로 대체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조금은 기회 요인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관점에서도 각형이 조금 더 트렌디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그나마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영향에서는 좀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에스디아이가 엘지화학보다는 valuation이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에스디아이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반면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어, 지금 아이티씨 소송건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어, 엄청나게 또 upside potential이 있을 수는 있지만 지금은 사실 언제 이게 해결이 될지 장기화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염두를 해야 하기 때-, 때문에 지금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에스디아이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아, valuation 측면에서는 에스디아이가 그래도 가장 좀 매력도가 높다. 상대적으로 봤을 때.
네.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럼 사실 제가 궁금한 건 이차전지 업종의 투자 위험도 있을까요? 국내 이차전지 업종에서.
어, 지금 어느 정도는 지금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은 많이 이제 나온 것 같아요. 앞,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폭스바겐에 이어서 어떤 업체가 또 완성차 오이엠 업체 중에서 수직 결합을 할 거냐라는 측면에서는 현기차 정도 외에는 사실 기본적으로 체력이 받쳐주는 업체들은 좀 제한적일 것 같고요. 그 앞으로 이제 수주를 얼마나 확보를 하느냐 이 싸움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으로서는 불확실성은 많이 해소된 것 같습니다. 다만 단기적인 위험 요인이라고 보면 최근에 뭐 시장에서도 많이 언급이 되고 있지만 차량용 반도체의 공급 부족 사태가 좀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만약에 차량용 반도체가 정말 어, 심각한 공급 부족이 계속 이어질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전기차 생산량을 좀 못 맞출 가능성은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고, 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음, 글로벌 업체들의 그 전기차 전환에 대한 목표나 아니면 유럽, 미국, 그리고 한국마저도 여러 각국의 전기차 정책, 그 탄소 제로로 가는 이 방향성 자체는 훨씬 더 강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어, 주가의 기회 요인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전고체 배터리도 있잖아요. 지금 대부분 국내 업체들이 생산하는 건 리튬이온 배터리로 알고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 개발 업체의 추격 우려는 어느 정도로 좀 보실까요?
전고체 배터리를 많은 업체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공식적으로 이십칠 년 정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폭스바겐이 투자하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퀀텀스케이프도 지금 계속 개발 의지를 가지고 있고요. 도요타 같은 경우에도 뭐 빠르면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때라도 한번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해보겠다라는 목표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분명히 전고체 배터리가 차세대 배터리로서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건 맞고, 지금 리튬 이온 배터리의 위험 요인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다만 사실은 이게, 어, 좀 시간은 걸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무래도 이게 연구개발되는 것과 양산되는 거는 조금 더 또 다른 문제이기도 하고요. 또 양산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도 대부분 많은 규모의 경제를 가지고 있는 리튬 배터리와 현재 지금 일부 업체들이 준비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의 경제성, 과-, 과연 이 가격 경쟁력이 누가 더 높을 거냐라는 측면에서 또 생각해 볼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개발 이후에 양산이 되더라도 실제 전기차 시장에서 메인스트림으로 침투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또 상당 부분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당장 국내 업체들의 어, 위험 요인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성장성이 꺾일 거다 이렇게 바로 판단하기보다는 좀 지켜보되 그런 부분에서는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희가 생각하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흔히 예로 말씀을 드리는 게 흔히 엘시디 티비와 오엘이디 티비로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오엘이디 티비가 처음 이제 세상에 선보인 지가 이천십삼 년이고요. 지금 거의 팔 년 정도 지났어요. 오엘이디 티비가 기술적으로 좋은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사실 팔 년이 지났는데도 가격 경쟁력이 그렇게 아주 뛰어나진 않았기 때문에 현재 글로벌 티비 시장에서의 침투율이 불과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처럼 전고체 배터리도 분명히 좋은 기술임은 맞지만, 어, 조금 시간은 걸릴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봤을 때 엘시디 티비는 리튬이온 배터리, 그 다음에 오엘이디 티비는 뭐 전고체 배터리로 이렇게 비유를 하신.
네, 저는 그렇게 많이 비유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SK이노베이션, 엘지에너지솔루션 세 가지 종목 중에 연구원님의 최선호주는 무엇인가요?
음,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에스디아이를 최선호주로 보고 있고요. 이노베이션은 여-, 아직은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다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어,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엘지화학이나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당장은 크게 상관은 없지만 하반기로 가면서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에스디아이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올해 뭐 연간 실적이나 앞으로 중장기적인 실적도 계속 우상향한다면 valuation도 사실은 지금 막 비싸 보이지만 충분히 설명되기 때문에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조정을 좀 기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사실 이제 약간 단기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요. 일 년 이내의 기간을 두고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삼 년까지 기간을 넓혀본다면 삼 년 후에 주가가 가장 아웃퍼폼할 것으로 예상하시는 종목은 어떤 게 될까요?
음, 사실은 제가 이제 아, 에너지 솔루션이나 아니면은 이노베이션을 직접적으로 지금 커버하고는 있진 않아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긴 한데요. 사실은 모든 업체가 길게 보면 모두 다 상승 여력이 굉장히 클 겁니다. 그래서 어느 업체를 선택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다만 이제 규모의 경제로 가고 있는 엘지화학 혹은 에너지솔루션이냐 아니면 수익성을, 어, 포커싱을, 수익성을 중요시하는 삼성 에스디아이냐, 거기에 이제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셔서 어떤 것들이 조금 더, 어, 본인의 판단에 좀 더 유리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더 에스디아이가 불확실성은 조금 더 영향에서 벗어나 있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오늘 뭔가 SK이노베이션이 계속 소외되는 느낌인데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수익성으로 정리가 되고 규모의 경제로 정리되는 엘지화학이 있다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어떤 강점이 있다고 볼 수 있나요?
어, 이노베이션은 어, 일단 제가 계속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아이티씨 소송 결과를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뭐 잘 해결되면 좋겠지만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지금 상황을 굳이 뭐 용인해 줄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서로 계속 지금 어, 의견 조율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 업체를 사자고 말씀드리는 건 저도 조심스럽고 사실 좀 그런 부분에서 무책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지금으로서는 에스디아이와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서플라이 체인들 위주로 보시는 게 사실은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사실 앞서 저희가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전기차 업체들이 계속 그 배터리 이차전지 개발에 직접 나서겠다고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차전지 산업권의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뭐 높은지 낮은지 어느 정도 되는지 조금 궁금하거든요.
음, 일단 시장에 진입하는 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뭐 많은 업체들이 실제로 준비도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폭스바겐과 손잡은 노스볼트 같은 경우에도 신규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양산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반도체 디스플레이처럼 아주 기술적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만드는 건 만들 수는 있다. 다만 어, 완성차 업체들이 지금까지 내연기관서부터 온 이 성격을 보면 안정성이라든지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높은 안정성을 어, 가-, 확보하고 그리고 거기에서도 가격 경쟁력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노스볼트 같은 경우에도 당장 양산을 한다는 게 아니라 이십삼 년 이후에 점진적으로 capa를 늘려나가겠다라고 언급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으로서는 뭐 기술 경쟁력이 높을 거라고 보진 않고요. 반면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분명 기술적 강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업체들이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들어오는 건 불가능, 불가능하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업체들도, 어, 아직까지 한 뭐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기술 격차가 있다라고 본다면 이제부터 이 부분의 기술 격차를 계속 유지를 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업체들도 열심히 이제 혁신을 일으켜야죠. 그런 부분에서는, 어, 저는 소재 혁신이라고 마-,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소재 혁신이요?
네, 이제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빨리 하이니켈 쪽으로 움직이면서 에너지 밀도를 높이고 그리고 가격을 낮추는 이런 부분에서 어, 계속 혁신을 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음극재 쪽에서는 실리콘 음극재를 확대 적용을 함으로써 충전 시간을 줄이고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연구 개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분리막이나 전해액을 계속 이제 기술 개발을 하면서 안정성까지 높이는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소재들의 어, 연구 개발과 그리고 다른 업체들보다 조금 더 양산에 빨리 적용해서 안, 해 나가는 이런 부분에서 준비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기술 측면의 강점을 봤을 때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각각의 강점이 있다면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강점이라고 하면 결국은 이 배터리 형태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각형은 안정성, 그리고 어, 폭스바겐이 언급했던 것처럼 똑같은 셀 디자인을 채택을 함으로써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거기에서 이제 규모의 경제로 가게 되면 원가 절감을 좀 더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게 강점이고요. 그 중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예전에 소형 배터리 때부터 생산성을 높이는 데 좀 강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파우치를 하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물론 생산성은 충분히 좋지만 파우치가 가지고 있는 이런 무게의 강점, 그리고 무게가 줄어들면 당연히 어, 자동차의 주행거리가 또 늘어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차량의 배터리를 탑재할 때 정해져 있는 각형보다는 조금 더 어, 유연하게 디자인을 할 수 있다라는 강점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기, 배터리 특성에 서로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 모든 업체들이 다 잘 하고 있는 업체, 메이저 업체들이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 입장에서는 사실은 크게 뭐 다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제 같은 배터리들 중에서도 어, 서로 이런 수주 경쟁을 위해서 조금 더 가격 경쟁력이 높은 업체들이 이제 수주를 많이 따오게 되는 그림일 텐데, 그런 부분에서는 국내 업체들이 다 메이저 업체이기 때문에 장단점은 있지만 크게 차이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원석 하이투자증권 연구원님과 그 K배터리 삼 대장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